여러분, 이 무서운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나라 국민이 기대 수명까지 생존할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은 남자 약 두 명 중 한 명, 여자 약 세 명 중 한 명으로 추정됩니다. 현재 국민 열아홉 명 중 한 명이 암유병자이며 무려 이백칠십삼만 명에 이릅니다. 길고 힘든 항암 치료로 심신이 지치고 마침내 완치 판정을 받으셨을 때 얼마나 기쁘셨습니까? 하지만 일 년 만에 재발이 되는 안타까운 분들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그분들의 심정을 어찌 헤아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함께 만들어가는 브라보시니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도 제대로 듣지 못하셨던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암 재발과 식습관의 관계입니다. 똑같은 병원에서 똑같은 치료를 받았는데 어떤 분은 십 년이 지나도 건강하고 또 어떤 분들은 재발을 합니다. 결과가 왜 이렇게 다를까요? 최근 국제종양학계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음식에서 찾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제학술지 네이처 리뷰 암에 실린 연구에서는 전체 암 발생 원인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식이 요인과 직접 관련이 있다는 분석 결과를 발표했어요. 수술과 항암제만큼이나 식단 관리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 가지를 모두 알려드릴게요. 절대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와 반대로 암세포 억제에 도움이 되는 슈퍼푸드 다섯 가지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바로 실천하실 수 있으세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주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정보, 연금과 복지 정보를 알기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벨 모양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 구독 중이신 분들 항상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음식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암세포가 어떻게 우리 몸에서 살아남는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 원리를 알아야 왜 특정 음식이 위험하고 왜 슈퍼푸드가 도움이 되는지 납득이 되거든요. 암세포는 정상세포가 변형된 것인데 변형되면서 완전히 다른 생존 방식을 갖게 됩니다. 무한히 분열하고 죽지 않으려 하고 다른 장기로 이동하려 해요. 이를 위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막대한 에너지원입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독일의 생화학자 오토 바르부르크는 암세포가 정상세포와 다르게 포도당을 에너지로 변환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이후 연구들을 통해 암세포가 정상세포보다 훨씬 많은 포도당을 소비한다는 사실이 반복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를 바르부르크 효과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먹는 음식이 혈당을 높이면 암세포에게 직접적인 연료를 공급하는 셈이에요. 두 번째는 성장 촉진 인자입니다. 특정 음식에 포함된 호르몬과 성장인자가 암세포의 분열 속도를 가속화시킵니다. 세 번째는 염증 환경입니다. 만성염증은 혈관과 조직을 느슨하게 만들어 암세포가 다른 장기로 이동하기 쉬운 통로를 열어줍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국립암연구소 보고서에서도 만성염증이 암 발생과 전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명시하고 있어요. 결국 우리 식탁 위의 음식이 이 세 가지 조건을 채워주느냐 아니면 차단하느냐에 따라 암세포의 환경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위험한 음식 다섯 가지를 하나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위험식품은 많은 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셨을 겁니다. 바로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 가열하거나 뜨거운 음식을 플라스틱에 담은 식품입니다. 플라스틱에는 비스페놀 A와 프탈레이트 계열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물질들은 열이 가해지면 음식으로 녹아 들어가는데 우리 몸에서 내분비계를 교란하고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요인이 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더욱 명확합니다. 이천십구 년 캐나다 맥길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나일론 소재 삼각 티백 하나를 뜨거운 물에 우릴 때 수십억 개의 미세 플라스틱 입자가 음료로 방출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미국 내분비학회 저널에서는 비스페놀 A가 에스트로겐 유사작용을 통해 호르몬 의존성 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특히 혼자 생활하시는 어르신들이 편의점 도시락을 플라스틱 용기째 전자레인지에 돌리거나 배달 음식을 그대로 데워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습관이 반복되면 체내 염증 지표가 서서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실천법은 단순합니다. 배달 음식과 편의점 도시락은 받는 즉시 세라믹이나 유리그릇에 옮겨 담으세요. 티백 대신 잎차를 사용하시고 물은 유리나 스테인리스 용기에 담아두세요. 뜨거운 음료를 종이컵이나 플라스틱 컵에 담아 마시는 것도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위험식품은 바로 우유와 유제품입니다. 우유에는 아이지에프 원이라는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 성분이 체내로 흡수되면 세포 분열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린다 대학교 연구팀이 약 오만 삼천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를 영국 국제역학 저널에 발표했는데 하루 우유를 한 잔 이상 마시는 여성이 우유를 거의 마시지 않는 여성에 비해 유방암 발생 위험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구팀은 유제품의 에스트로겐 함량과 아이지에프 원이 주요 원인일 수 있다고 분석했어요.
물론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유전적 요인이나 개인 차이도 큽니다. 하지만 이미 암을 경험하셨거나 재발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유제품 섭취를 줄이는 것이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완전히 끊기 어려우시다면 서서히 줄여나가세요. 두유, 귀리우유, 아몬드 우유가 좋은 대안입니다. 요거트는 무가당 코코넛 요거트나 발효두유 제품으로 바꿔보시고 치즈 대신 두부나 견과류로 단백질을 보충하시면 영양상 손실 없이 대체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위험식품은 우리 식탁에서 가장 친숙하지만 가장 조심해야 할 음식입니다. 튀긴 음식과 고온에서 반복 사용된 기름이에요. 기름을 백팔십 도 이상 고온에서 가열하면 분자 구조가 변형되어 트랜스 지방이 생성됩니다. 이 변형된 지방이 세포막에 끼어들어가면 산소와 영양분의 이동을 방해하고 정상세포의 기능을 저하시켜요. 연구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서 튀긴 음식을 주 일 회 이상 섭취하는 여성들은 그렇지 않은 여성들에 비해 유방암 발생 위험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은 같은 기름을 반복 가열하는 경우입니다. 기름을 여러 번 가열하면 벤조피렌이라는 물질이 추가로 생성되는데 이는 국제암연구소가 지정한 일군 발암물질이에요. 또한 건강하다고 알려진 옥수수유, 콩기름, 해바라기 씨 오일도 오메가육 지방산 비율이 과도하게 높아 반복 가열 시 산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가능하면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저온에서 사용하시고 치킨 대신 삶은 닭고기, 감자튀김 대신 구운 감자나 찐 감자로 조리법을 바꿔보세요. 두 번째 위험식품은 설탕과 정제탄수화물, 그리고 건강식이라 믿어왔던 것들의 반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르부르크 효과 기억하시나요? 암세포는 포도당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혈당이 높을수록 암세포에게 더 많은 연료가 공급됩니다. 연구 근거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자마 종양학에 발표된 연구에서 혈당 지수가 높은 식단을 지속적으로 유지한 그룹은 낮은 혈당 지수 식단 그룹에 비해 암 재발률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높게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어온 음식들의 혈당 지수가 생각보다 훨씬 높다는 겁니다. 흰쌀밥은 혈당 지수 약 팔십삼, 식빵은 약 구십으로 이는 포도당 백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꿀은 천연이지만 혈당 지수가 약 팔십칠이고 우리가 건강을 위해 매일 마시는 과일 주스는 섬유질이 제거된 상태라 혈당을 매우 빠르게 올립니다. 매실청, 생강청, 조청 같은 전통 발효식품도 재료는 좋지만 설탕과 거의 같은 비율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혈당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양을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천법입니다. 흰쌀 대신 현미, 식빵 대신 통밀빵, 우동 대신 메밀국수를 선택하세요. 과일은 주스 대신 통째로 하루 한두 개, 베리류나 사과 반 개가 이상적입니다. 식사 순서도 바꿔보세요. 채소 먼저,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 순서로 드시면 같은 음식을 드셔도 혈당 상승 속도를 의미 있게 낮출 수 있습니다. 드디어 가장 위험한 음식 일 위입니다. 바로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이에요. 가공육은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가 이천십오 년 공식 발표를 통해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담배, 석면과 같은 등급이에요. 이 발표는 이십이 개국 팔백 개 이상의 유전 역학 연구를 종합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보겠습니다. 해당 분석에서 가공육을 매일 오십 그램씩 섭취할 경우 대장암 발생 위험이 십팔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오십 그램은 햄 두 장, 소시지 한 개 정도의 양입니다. 생각보다 적죠? 위험한 이유는 제조 공정에 있습니다. 가공육의 보존과 색상 유지를 위해 사용되는 아질산 나트륨이 육류의 단백질과 반응하면 니트로사민이라는 물질이 생성되는데 이것이 강력한 발암작용을 합니다. 위산과 만나면 더욱 활성화되어 위암과 대장암 위험을 함께 높여요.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천연 보존제, 무첨가, 건강한이라고 표시된 가공육 제품들도 샐러리 추출물 등 천연 원료 기반 성분을 사용하지만 체내에서 유사한 경로로 작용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포장 문구보다 성분표를 직접 확인하시는 습관이 중요해요. 가공육의 범위는 생각보다 넓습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외에도 어묵, 맛살, 핫도그, 육류 통조림, 닭가슴살 가공 제품 대부분이 해당됩니다. 대안은 충분합니다. 생선, 달걀, 두부, 콩류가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됩니다. 고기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정육점에서 직접 생고기를 구매해 조리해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으신 겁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브라보시니어 구독 부탁드려요. 이제 암세포를 억제하는 슈퍼푸드 다섯 가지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그럼 도대체 뭘 먹어야 합니까? 지금부터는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종양 영양학 연구들이 공통적으로 주목하는 암세포 억제에 도움이 되는 슈퍼푸드 다섯 가지입니다. 이 음식들은 암세포의 성장 환경을 어렵게 만들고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슈퍼푸드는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같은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이 채소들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설포라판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가 스스로 사멸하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국립암연구소 지원 연구에서 설포라판이 전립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암세포 사멸을 촉진하는 것이 세포 실험 및 동물 실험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존스 홉킨스 대학교 연구팀의 연구에서는 브로콜리 새싹 추출물이 위암 관련 헬리코박터균 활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서도 십자화과 채소를 주 삼 회 이상 섭취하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방광암 발생 위험이 낮게 나타났습니다. 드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너무 오래 삶으면 설포라판이 파괴됩니다. 살짝 데치거나 찜으로 조리하시거나 가능하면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브로콜리 한 줌을 매일 밥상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 슈퍼푸드는 블루베리, 딸기, 아로니아 같은 베리류입니다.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과 엘라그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디엔에이 손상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데 암 발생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세포 손상이에요. 베리류는 혈당 지수도 낮아 앞서 말씀드린 혈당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신선한 블루베리를 구하기 어려우실 때는 냉동 제품도 영양 성분이 거의 그대로 보존돼 있어 좋은 대안이 됩니다. 매일 아침 한 줌의 베리류를 통곡물 위에 얹어 드시거나 간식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 슈퍼푸드는 우리에게 매우 친숙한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이지씨지라는 카테킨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에 새로운 혈관이 생성되는 것을 억제해요. 암세포가 커지려면 자체적인 혈관 공급이 필요한데 이지씨지가 이 과정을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 근거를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본에서 진행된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서 하루 다섯 잔 이상 녹차를 마시는 여성은 한 잔 미만 음용자에 비해 유방암 재발 위험이 유의미하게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본 국립암센터의 연구에서도 녹차 음용 빈도가 높을수록 위암 발생 위험이 낮아지는 경향이 관찰됐어요. 녹차는 뜨거운 물보다 육십에서 칠십 도의 따뜻한 물로 우려 드실 때 카테킨 성분이 더 잘 보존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티백 대신 잎차로 우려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하루 두세 잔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네 번째 슈퍼푸드는 강황입니다. 카레 노란 색소 원료로 잘 알려진 바로 그것이에요. 강황의 핵심 성분은 커큐민입니다. 커큐민은 항염, 항산화 작용을 통해 암세포 성장 억제 관련된 여러 경로에 관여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커큐민은 체내 흡수율이 낮은 편이에요. 흡수율을 높이려면 검은 후추와 함께 드시거나 올리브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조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카레를 직접 만들어 드실 때 강황가루와 후추를 함께 넣으시거나 따뜻한 두유에 강황가루 한 스푼과 후추 조금을 넣은 황금 라떼로 드셔보세요. 다섯 번째 슈퍼푸드는 한국 밥상에 오랫동안 올라왔던 친숙한 식재료입니다. 바로 버섯류예요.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다당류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인 자연살해세포와 대식세포를 활성화시켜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해요. 강한 면역세계는 암세포를 초기에 발견하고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겠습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무작위 대조 임상 연구에서 표고버섯에서 추출한 렌티난 성분이 위암 환자의 항암 치료 효과를 보조하는 데 도움이 됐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미국 영양학 저널에 게재된 연구에서 버섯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유방암 위험이 낮게 나타났어요. 영지버섯의 트리테르페노이드 성분은 암세포의 이동과 침습을 억제하는 효과가 세포 실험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버섯은 볶음, 구이, 국 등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말린 표고버섯을 불려 육수를 내시거나 느타리 버섯을 들기름에 살짝 볶아 반찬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간편한 방법이에요. 가능하면 매일 밥상에 한 가지 버섯 반찬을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는 이렇습니다. 오 위는 플라스틱 용기, 가열식품, 사 위는 유제품, 삼 위는 튀긴 음식과 반복 가열기름, 이 위는 설탕과 정제탄수화물, 그리고 일 위는 가공육이었습니다. 매일 드셔야 할 슈퍼푸드 다섯 가지는 십자화과 채소, 베리류, 녹차, 강황, 그리고 버섯류입니다. 한 번에 다 바꾸시려고 하면 오히려 지치기 쉬워요. 사 주에 걸쳐 단계적으로 실천해보세요. 일 주차에는 가공육 끊기를 해보세요. 햄과 소시지를 말갈이나 두부로 대체하고 식사 때 버섯 반찬 하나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 주차에는 플라스틱 용기, 전자레인지 사용을 중단하세요. 세라믹 그릇으로 교체하시고 음료는 녹차로 바꿔보세요. 삼 주차에는 과일 주스 대신 통과일을 드시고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조금씩 전환하세요. 브로콜리와 베리류도 밥상에 추가해보세요. 사 주차에는 튀긴 음식 대신 구운 음식과 삶은 음식으로 전환하세요. 카레 요리에 강황을 추가하는 것도 입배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사 주면 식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삼 개월이면 몸이 먼저 변화를 알아채실 거예요. 칠십 대, 팔십 대에도 우리 몸은 올바른 환경을 만들어주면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줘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내용은 거창한 치료법이 아닙니다. 매일 밥상 위에서의 작은 선택들이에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내용은 올바른 식습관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정보를 드리는 것이지 기존 의학 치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면서 식단 변화를 병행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과 간헐적 단식의 올바른 방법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